7월 1일입니다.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매일 성경이 7월은 디도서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는 1장서부터 20장까지를 볼 텐데요. 먼저 디도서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 바로 뒤편에 있는 디도서입니다. 1장 1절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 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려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7월의 첫날입니다. 이 매일 성경을 풀어서 가르치게 되는 그러한 교재가 하나 있습니다. 묵상과 설교라고 하는 것인데 매일 성경 측에서 목회자들용으로 지도자용으로 나오게 되었던 그러한 책입니다. 그 첫 장을 넘겨보게 되었더니 편집장이라고 하는 박대영 목사가 이런저런 글을 쭉 써놓고는 제일 끝마무리에 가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는데 그 말이 이렇게 와닿게 됩니다. 세 마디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께서 결실하게 할 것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약속과 축복을 저도 전하게 됩니다. 이 변화가 심한 계절의 삶 가운데서 강건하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 붙들고 지켜나가는 그 자리에 지치지 마십시오. 많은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들이 우리의 신앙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렇지만은 지치지 마십시오. 저도 기도 제목이 지치지 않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망하실 것, 주께서 결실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매와 결실을 기다리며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소망하면서 결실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디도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영적 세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디모데이고, 그 다음이 디도이고, 그 다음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인물인 것입니다. 디모데에서는 디모데 전서와 후서의 말씀이 있고, 그리고 또한 이 디모데와의 이루어지게 되었던 사역의 전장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자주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아, 디모데가 믿음의 아들이고 영적 자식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디도에 대한 설명은 그리 많이 나와 있질 않게 됩니다. 짐작이 되는 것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에 나오게 되는 디도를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특별히 그 편지를 흔히 말하는 눈물의 편지라고 말하게 되는데, 그 성경에는 고린도후서 8장에는 그 편지에 대해서 언급은 되고 있지만은 그 편지의 내용이 뭔지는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 성서학자들은 바울이 보내게 되었던 눈물의 편지, 우리는 고린도 후서 전서와 후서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게 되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 많고 탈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전달하고 전달받고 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힘썼던 이가 바로 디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사역 가운데서 동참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편지를 전달하게 되었을 때 여기 편지 왔습니다, 열어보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편지를 전하게 되었을 때는 사도 바울과 같은 권위를 가지고서, 같은 심정을 가지고서, 같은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서 사역을 하고 섬겨야 되기 때문에 보통의 심정과 마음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고린도 교회가 탈 많은 교회였기 때문에 이 교회를 향하여서 올바른 입바른 권면을 하려고 하게 되었을 때는 당연히 영적 권위도 필요한 것이죠. 바울과 같은 그러한 권위적이고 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지도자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는 젊은 것에 대하여서 업수이 여김을 당하지 말라 말하게 되었지만은 그것에 비하여서 디도는 제법 나이를 갖춘 인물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디도라고 하는 인물이 이 편지 가운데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5절에 나오게 되는 한 중요한 지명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그랬습니다. 이 그레데라고 하는 것이 오늘 여러분이 혹시 영어 성경을 갖고 있게 되면은 크레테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크레타 섬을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에서 가장 큰 섬이고 지중해 연안에 있는 섬들 가운데서 다섯 번째로 큰 섬이 이 크레타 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는 그레데라고 나오게 되었던 이 지명이 두 번 소개됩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게 되면은 이 그레데 지역에서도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찾아오게 되었던 사람들이 있게 되었다가 오순절의 역사를 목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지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사도 바울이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압송당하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으로서만 비참한 이렇게 고문을 당하게 되면서 재판을 받게 되었을 때, 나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은 사람이니 로마 황제 앞에 가서 로마의 재판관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하여서 압송당하여 가게 되었을 때 한 섬을 지나게 되는 것이죠.
유라굴로 광풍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을 때 그 광풍 일기 전에 섬에서 설왕설래하지 않습니까? 배를 출발하기 전에 풍랑이 일어서 안 갈 거 못 될 것 같다라고 말하게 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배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믿고 이렇게 가게 되었다가 강풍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출발의 장소가 바로 그레데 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사도행전 27장의 말씀 가운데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그레데 섬이 중요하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 섬의 사이즈가 제주도의 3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섬이 굉장히 크게 되었고 지금 현재는 인구가 70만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인구가 70만이니까 그 옛날에도 그렇게 제법 인구가 많았던 그러한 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이 섬에서 소위 말하게 되는 지중해 문화의 발생지, 지중해 문화의 발흥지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일 정도로 굉장히 사상가들도 많이 나오게 되었고 영향력 있는 그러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 가운데 하나가 니콜라 카잔차스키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고 하는 그러한 소설을 쓰게 되었던 인물인데, 그 인물이 바로 이 지역 출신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근대 기독교에 영향을 끼치게 되었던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 것처럼 이러한 문화적인 그러한 흐름이 있게 되었던 것이었고, 여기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거기서 상업 활동을 하게 되고 정착하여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회당이 있는 곳에 바울이 방문하게 되었듯이 이 그레데 섬을 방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첫 번째 인연은 로마에 압송되기 위하여서 구금당한 채 그 그레데 섬에서부터 배를 타고 로마로 출발하게 되었는데, 그러면 언제 이 그레데 섬에 가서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여기 5절에 보게 되면은 장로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7절에 보게 되면은 감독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오늘날 교회의 장로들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장로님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들을 향하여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적 지도자들이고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인도하는 그러한 영적 지도자들이었던 장로들, 목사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목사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이 여기서 말하는 각 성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성이라고 말하게 되니까 엄청나게 큰 그러한 성을 말하게 되는데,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은 every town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성과 타운이라고 하는 말의 큰 뉘앙스는 제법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5,000명 그리고 3,000명, 10,000명 뭐 이런 정도가 있어도 이렇게 타운이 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10,000명 정도가 넘어가게 되었을 때 시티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게 되는 것처럼 이 여러 내가 명한 대로 각 지역에라고 하는 말 혹은 각 이렇게 작은 마을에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레데 지역 가운데서 제법 많은 교회들이 있게 되었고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 가정교회들을 향하여서 가르치고 섬기며 기도를 이끌어가고 성만찬을 이끌어가게 되는 목사들, 장로들을 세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총괄하는 사람이 우리 감리교에서는 비숍, 감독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그레데 지역의 감독을 또한 선택하는 일들을 놓고도 이렇게 말하게 되었을 때 7절에는 감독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제법 많은 크리스찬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교회 공동체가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향하여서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이때에서부터 교회가 조직을 갖추고 있었구나. 사도 바울 때부터 벌써 교회 안에 이러한 행정적이고 이름을 갖추고 있는 그러한 조직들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이 언제 이 그레데 섬을 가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사도행전 27장에 나오게 되는 그 로마의 압송전에 그레데 섬을 가게 되었는데, 바울이 사도행전 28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로마에서 재판을 받고 구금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을 2년의 세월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로마에서 순교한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자유의 몸이 되었다가 또 이렇게 여전히 복음을 전하게 되고 사역을 하는 이 사도 바울의 행태를 보게 되면서 순교가 오게 되는데, 이 로마에서 2년 동안에 재판받고 구금받는 그 시간들이 지난 다음에 일정한 부분에 자유의 시간이 되게 되었을 때 서바나 스페인을 향하여서 움직이기도 하게 되었고, 또한 그레데 섬으로 움직이게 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그 시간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사도행전에서는 28장까지밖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소개되고 있질 않습니다. 우리가 오피셜하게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을 가고 전도여행을 갔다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non official하게 말하게 되었을 때는 4차 선교여행도 갔다 말하게 됩니다. 4차 선교여행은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압송당하여 가게 되는 영어의 몸이 되고 죄수의 신분이 되었으면서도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그 과정을 4차 선교여행이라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서에 있는 말씀을 따라서 바울이 이 디도를 편지를 들락날락 들락날락 보내게 되면서 여전히 그와 함께 활동하였던 그 과정들을 보게 되면서 또한 디도와 함께하게 되었던 그 사역들을 5차 선교여행, 전도여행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는데, 로마에서 재판받고 난 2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들 순교하기 전까지의 그 사역의 일들이 있었을 때 그레데 섬을 방문하게 되었고, 이 섬에서 정말 이 오늘 말씀에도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이러한 영적인 일들이 있게 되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도 바울은 자신은 나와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사역을 하게 되는데 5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장로들을 세우고 감독을 세우고 그 지도자를 잘 세운 다음에 교통정리하고 나와 함께 동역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어서 1절서부터 말씀을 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1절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이 디도에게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인사하기 하는 내용 가운데서 자신의 사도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도가 바울의 사도성을 거부한 것도 아니고 바울을 쫓아 동역하고 누구보다도 바울에 대하여서 신실하기도 하고 충성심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왜 자신의 사도됨을 그렇게 강조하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디도에게도 같은 그러한 비전과 꿈을 심어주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인이 사도가 되었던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다메섹 도상에서 부르시게 되었던 오미하고도 놀라운 그러한 은혜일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명하여서 불러주시게 되었던 것처럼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이렇게 나름대로 경험하게 되면서 정리해 가게 되는 것이죠. 나의 시간은 내가 열정과 열심을 다하여서 정말 유대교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는데, 유대교의 하나님이 아니라 보편적인 우주의 하나님이 되고 전 세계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게 되었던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하고 증거하게 되는 그 사명과 본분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시간 가운데 내가 살고 있음을 경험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며 디도에게도 같은 비전과 꿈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의 영적 시간이 몇 시인지는 알지 못하게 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내가 살고 있고 내가 부르심을 받게 되어서 할 일과 사명이 있으니 너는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으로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르심에는 거룩한 목적의 내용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말하게 됩니다. 본인이 사도가 되었던 것은 영생의 소망을 먼저 경험하고 먼저 나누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9절에 보게 되면 이러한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감독의 자격 가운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지 미쁜 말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기쁜 말씀, 정말 즐거운 말씀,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trustworthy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되었은 것입니다. 정말 가치 있게 믿고 따라갈 만한 신뢰의 말씀으로 먼저 지키게 되면서 이 말씀의 교훈과 감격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구원과 은혜를 전하게 되었을 때 우리 안에 먼저 간직해야 될 것은 영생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확신과 소망이 있을 때 담대할 수 있고 눈치 보지 않고 때로는 환난과 핍박과 삶의 위협 가운데서도 복음에 대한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확고함 가운데서 복음의 그러한 열매를 거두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디도의 사역들에 대하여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게 되는 것이죠. 지도자를 잘 세우고 나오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레데 사역을 마무리하고 나오게 되는데 그 마무리는 지도자를 세우고 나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흔히 선교 사역의 완성은 선교사가 필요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가장 본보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그레데 섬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곳에 와서 정말 목사들, 장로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게 될 정도로 여러 지역 가운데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그 교회들의 지도자 장로들을 대표할 수 있는 감독까지 세워질 정도의 그러한 복음의 결실을 맺게 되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는 바울이나 이 디도가 그 지역에 필요가 없고 다른 곳으로 가서 다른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서 전해야 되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자립하고 자생하고 자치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의 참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되는 것은 교회 안에서 평판도 중요하지만은 가정의 평판도 중요하고 사회적인 평판도 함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할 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구타하지 아니하고 술을 탐하지 아니하며 또한 더러운 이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게 되었을 때 가정에서의 평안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사회생활 가운데서 정말 신앙은 좋아 보이게 되는데 삶은 거칠고 엉망인 그러한 사람들도 있게 되는데 그러한 것으로서 산다라고 하게 되면 과연 좋은 영적 지도자가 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도 있듯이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그랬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교회도 알지만은 사회도 알고 주변 사람들로 알게 되는 것이죠. 정말 신앙의 경험이, 은혜의 경험이 신앙의 실천으로 교회 밖에서부터 가정에서부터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의 말씀이 오늘의 말씀의 요점이 될 것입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 안에 경험하는 생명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누군가를 향하여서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게 되고 그 거슬러서 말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의 정확함과 담대함과 분명함을 가지고서 때로는 책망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새 우리는 인격적인 말이라는 그러한 표현 가운데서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착각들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격적이다 라고 하는 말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도 담겨져 있게 되지만은 대충 좋은 게 좋은 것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진리와 말씀과 은혜 안에서 상대방을 감화시킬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7월의 첫날입니다. 하나님, 이제 더위가 시작되고 여름이 시작되지만은 이 여름 가운데서 잘 이기고 견디고 버텨내어야지만 우리가 열매와 결실을 향하여서 나갈 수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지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낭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일으켜 세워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서 견고하게 세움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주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모든 삶의 여정과 사역과 일정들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주와 함께 길가는 약속의 발걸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동행하심과 예비하심 가운데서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